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십육 회차 KBO SSG 랜더스와 NC 다이노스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에스에스지는 김광현 칠 승 팔 패 방어율 삼 점 칠오를 내세워 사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칠 일 두산과 홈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김광현은 구월 들어서 에이스의 모습을 조금씩 되찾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홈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있고 팔월 팔 일 엔씨 상대로도 홈에서 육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냈다는 건 기대의 여지를 늘려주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엔씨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하재훈의 솔로 홈런 포함 구 점을 득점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홈에서 확실한 집중력을 과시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반가운 부분일 것입니다. 특히 오 점 차를 뒤집어냈다는 점이 팀 전체에 자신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듯합니다. 그러나 또 이 실점을 허용한 서진용은 이제 정말 심각한 레벨인 듯합니다. 엔씨는 최성영 오 승 이 패 방어율 사 점 일팔 카드로 연패 저지를 노립니다. 이십팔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경기에서 이 점 일 이닝 삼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최성영은 최근 이 경기 연속 삼 이닝 미만 삼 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지금의 최성영은 원정에서도 기대를 걸면 안 되는 수준. 전날 경기에서 엘리아스와 서진용 상대로 권희동의 이 점 홈런 포함 칠 점을 득점한 엔씨의 타선은 원정 경기에서 드디어 반등의 여지를 만들어냈다는 점이 다행스럽습니다. 관건은 이 페이스를 이어갈 수 있느냐일 듯합니다. 삼 이닝 동안 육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시즌 막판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경기 후반 놀라운 파워를 보여주면서 기어코 역전극을 만들어냈습니다. 구월 후반과 시월에 보여주는 에스에스지의 타격은 가히 놀라울 정도입니다. 최성영이 이 화력을 막아내는 건 대단히 어려워 보입니다. 물론 전날 엔씨는 엘리아스를 공략해내는데 성공했지만 불펜이 무너진 게 매우 치명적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